안녕하세요. 미래융합교육학회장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제가 얼마 전 모신문사의 기관 스마트워크 시대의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스토리를 스피치메이커 나레이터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란 인터넷상의 자료를 저장해두고 사용자가 필요한 자료나 프로그램을 자신의 컴퓨터, 스마트폰 등에 설치하지 않고도 인터넷 접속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말한다. 클라우드 컴퓨팅을 자신이 인식하지 못하고 있더라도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세상이다. 메일이나 문서를 편집하며 티비나 영화, 그리고 게임을 하거나 사진 및 기타 파일을 온라인상에 저장할 수 있는 것은 클라우드 컴퓨팅의 플랫폼이 있기 때문이다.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최초로 이용한 지가 겨우 십 년 전이지만 이제는 파일을 서로 주고받는 세상이 아닌 유알엘을 주고받는 클라우드 컴퓨팅의 서비스를 수용하고 있다. 그러나 아직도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용자들은 크게 확대되지 않고 있는 실정이다. 그 이유로는 클라우드 서비스 활용 미숙과 개념 부족, 클라우드 기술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소극적 태도, 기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네트워크, 저장 장치의 의존적, 여러 종류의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 등을 들 수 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인터넷상에 저장된 파일들은 간단한 조작 및 클릭으로 쉽게 타인이나 자신의 다른 아이티 기기에서 공유 또는 전달할 수 있다. 인터넷상의 서버에 단순히 자료를 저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따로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아도 웹에서 제공하는 응용 프로그램의 기능을 이용하여 원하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으며 여러 사람이 동시에 문서를 공유하면서 공동작업을 진행할 수도 있다. 그 외로 클라우드 컴퓨팅의 활용 범위는 새로운 앱 및 서비스 만들기, 데이터 저장, 백업 및 복구, 웹사이트 및 블로그 호스트, 오디오 및 비디오 스트리밍, 주문형 소프트웨어 제공, 데이터의 패턴을 분석하여 예측할 수 있다. 클라우드 컴퓨팅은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에서 컴퓨팅 파워, 데이터베이스 스토리지, 애플리케이션 및 기타 아이티 리소스를 필요에 따라 인터넷을 통해 제공하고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는 것으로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은 퍼블릭 클라우드와 기업 프라이빗 클라우드 두 종류가 있다. 첫째, 퍼블릭 클라우드는 드랍박스, 구글 드라이브, 원드라이브, 이클라우드 드라이브, 에이더블유에스 등이 있으며, 둘째, 에이더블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어주어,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아이비엠 블루엠엑스, 알리바바 클라우드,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어클라우드 비즈, 에스케이 클라우드즈 등이 있다. 이 중에서 필자 또한 드랍박스, 구글 드라이브, 원드라이브, 이클라우드 드라이브, 네이버 클라우드 등을 이용하고 있다. 이 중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은 구글 검색과 유튜브와 같은 최종 사용자 제품을 위해 내부적으로 구글이 사용하는 동일한 지원 인프라스트럭처 위에서 호스팅을 제공하는 구글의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이다. 구글 드라이브는 십오 지비의 무료 저장 용량을 사용할 수 있다. 클라우드 컴퓨팅의 성공적 활용을 위한 원칙으로 범용 무료 서비스 사용과 익숙해지도록 노력, 모든 자료는 클라우드에 보관, 모든 공동작업 자료는 드래프트 수준에서 처음부터 공유, 추후 검색이 용이하고 타인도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제목 규칙 혹은 태그를 설정, 복사본 생성 금지, 여러 종류의 웹 오피스의 사용 자제 등을 들 수 있다. 웹 오피스의 장점은 업무 효율성과 협업 커뮤니케이션 스킬 향상, 여러 사람이 함께 연구 공부할 수 있는 실시간 커뮤니케이션 환경 제공, 사용자 간의 상호자유, 자료 접근성의 시공간적 제약으로부터의 해방, 디지털 작업 도구로부터의 자유, 협업의 효율성 및 편리성, 자료 관리의 편리성, 복사본, 업데이트 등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변종 문서, 관리의 에러 제거 등을 들 수 있다. 클라우드에서 활용되는 웹 오피스의 종류로는 구글 Docs, 미즈 오피스 삼백육십오, 네이버 오피스, 한컴 오피스 이천십사, 맥 등이 있으며 필자 또한 대부분 클라우드 컴퓨팅의 스마트 워커로 사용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클라우드 컴퓨팅은 아찔한 속도로 빠르게 발전을 거듭하고 있다. 폭발적으로 진화하는 클라우드 기술 한가운데에서 큰 방향성을 파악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이외로 클라우드 컴퓨팅은 비용, 속도, 뛰어난 확장성, 생산성, 퍼포먼스, 안정성의 이점으로 소통과 공유 및 협업 등을 통해 창의적 생각, 창의적 능력, 창의적 결과 등을 얻을 수 있어 활용지수 범위를 확대하기를 소망하면서 자판에서 손을 내리고자 한다. 지금까지 미래융합교육학회장 신종우 교수의 스마트워크 시대의 클라우드 컴퓨팅 칼럼 기고문을 스피치 메이커 나레이터가 대독하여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